십 초 생활 영어, 나중에 봐, 이따 봐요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Catch you later. 여기서 catch는 보다, 만나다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어요. You later, 나중에 당신을 봐요란 뜻이죠. 이 표현은 일상에서 가볍게 인사하며 헤어질 때 쓰는 친근하고 캐주얼한 작별 인사예요. 친구, 동료, 가족 등 편한 사이에서 자주 사용해요. It was fun hanging out. Catch you later. 재미있었어. 나중에 보자. 저번 시간에 배웠죠? Hang out은 서로 잘 어울리다란 뜻이에요. 비슷한 표현 볼게요. See you later. 나중에 봐. 가장 일반적인 표현이고요. Talk to you soon. 곧 다시 연락할게. I will catch you later. 나중에 봐. 좀 더 부드러운 표현이죠. 주의할 게 있어요. 이 표현은 공식적인 상황, 특히 비즈니스나 면접 같은 상황에서는 쓰지 않아요. 대신에 Have a nice day, See you soon 등을 사용해요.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나중에 보자. 또 보자. Catch you later. Catch you later.